안녕하세요, 김이사입니다. 오늘은 국제결혼 피해 예방, 피해 사례 제십사 탄 현지계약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베트남 국제결혼 하다 보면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한국 업체랑 계약을 했는데 막상 베트남에서 맞선을 진행하다가 중간에 여러 사유로 현지 업체 계약을 다시 하는 그런 케이스가 있거든요. 그럼 뭐가 문제냐면 처음에 국제결혼 업체에서 계약을 할 때는 계약금이 사업자 통장으로 들어옵니다. 그게 한 뭐 백만 원에서 한 이백만 원 정도 되겠죠. 그런데 맞선을 보고 그런 와중에 현지 계약을 유도해서 현지 에이전시 통장으로 중도금이나 잔금을 받거나 아니면 현지 업체와 계약을 다시 하는 이런 사례들이 있거든요. 그럼 뭐가 문제냐면 이게 잘 진행이 되면 괜찮아요. 근데 어떤 신부에게 문제가 생겨서 책임을 물어야 하거나 아니면 파혼이 일어난다 그러면 책임 소지가 애매해집니다. 이거 엄밀하게 얘기하면 현지 계약이에요. 근데 이건 어디까지나 제 추측입니다만 아마 신랑을 보내준 한국 업체와 나눠먹기를 하겠죠. 그러면서 법망을 교묘히 피해 나가는 이런 형태의 계약들이 요즘에 제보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구독자님을 통해서 들은 얘기인데 이분 저하고 한 세 번 정도 통화했어요. 사실은 뭐 이분도 전혀 문제가 없다고 얘기는 못하는데 처음에 한국에서 업체를 통해 가지고 계약을 하고 맞선을 한 백 명 가까이 봤대요. 그리고 업체랑 잘 안 돼서 현지 업자를 소개받아서 현지 업자를 통해서 한 몇십 명 보고 교제 후 결혼으로 진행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뭐 한국어 공부도 하고 전통 결혼도 하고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그런데 한국에 오기 전에 혼인신고 시점에서 뭐가 좀 찜찜해서 파악을 해보니까 자기 와이프가 다른 남자랑 바람을 피고 있더랍니다. 그걸 알아가지고 결국은 헤어지게 됐어요. 여기까지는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했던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 연락이 왔는데 제가 몰랐던 부분이 그 업체가 결국은 현지 업체고 그 업체에서 재추진을 해준다고 했는데 상당히 소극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비용 문제도 신부에게 문제가 있으면 통상적으로 업체가 무료로 해주거나 최소 비용으로 진행을 해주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혀 인정을 하지 않으면서 한 사오백만 원 정도의 재추진 비용을 요구하는 상태라고 하는데, 제가 그래서 그 얘기를 했어요. 뭔 얘기를 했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 업체랑 진행을 하지 않는 게 나을지도 모르겠다. 왜냐하면 이미 그 업체는 검증은 일도 안 한다는 게 드러났고, 또 어떤 책임 소지 부분에서 신부는 문제 없다는 식으로 자꾸 미루는 그런 상황을 연출하면서도 신부 잘못에 대해서 인정을 안 한다는 것은 제가 봤을 때는 다음에 또 진행하더라도 그런 상황이 반복이 될 수가 있다. 이런 얘기를 좀 해드렸더니 한다는 말씀이, 그래도 들인 비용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진행하는 게 맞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일부 남부 여자들이 나이 차이 남에도 불구하고 결혼하면서 신랑들을 거래처 사장님 모시듯이 하는 여자들이 있는데 그걸 한번 당하고도 또 정신을 못 차리냐. 그리고 내가 봤을 때 구독자님도 정상이 아니다. 그런 얘기를 좀 했거든요. 이건 어떤 선택의 문제에서 구독자님이 어리석은 선택을 해서 생긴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이분이 자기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 제 생각에는 자기한테 너무 관대하고 삼천만 원 정도 피해를 받는데도 뭐가 문제인지 핵심을 모르더라 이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제가 그랬어요. 뭔 얘기를 해줘도 뭐 구독자님은 자신의 입장에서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의미가 없는 것 같다. 그러니까 핵심만 얘기하자면 내가 구독자님이라면 나는 그 업체에서 진행을 안 한다. 차라리 뭐 유튜브에 개인 소개 해주는 사람들 많이 있으니까 그런 분 통해서 진행해도 업체에서 진행하는 것보다 비용이 덜 들어간다. 그리고 저한테 뭐 서류 기숙사 맡긴다는데, 아니 저 구독자님하고 그냥 엮이기 싫으니까 그냥 더 이상 얘기 안 하고 싶습니다 하고 제가 전화를 끊었거든요. 이게 뭐가 문제냐면 이분이 굉장히 기분 나쁜 말을 하는 게 뭐냐면, 젊은 여자랑 살아서 뭐 몇 년만 살아도 본전을 뽑는다는 둥 뭐 이런 얘기를 슬쩍 하시면서 업자들이 그런 얘기 했다고 그러면서 자기도 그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없잖아 있다 그랬거든요. 그리고 맨날 하는 얘기가 자기 뭐 한국에서 여자 못 만나는 거 아닌데 뭐 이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한국에서 여자 만나시지 뭐하러 베트남까지 와서 삼천만 원 빨리고 또 재추진한다고 그래요. 제가 봤을 때는 이분 그 내로남불 너무 심해서 다른 여자를 소개받아도 뭐 잘 풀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남자분 자체가 어떤 그런 선택을 한 거죠. 뭐냐면 외모가 괜찮은 신부 소개시켜 주니까 현지 업체인 줄 알면서도 계약을 했다는 것 자체가 그냥 너무 안일한 거예요. 이분은 뭐 자기 말로는 자기도 빠꿈이 다 됐고 이제는 그렇게 안 당한다는데, 이런 분들 제가 악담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해서 결혼이 됐다 하더라도 사실은 힘들어요. 자, 이 고객님 얘기는 이 정도 하고, 이 국제결혼 업체 중에서 베트남으로 유도한 다음에 베트남에서 현지 계약으로 돌려서 책임관계를 피해 나가는 그런 업체들이 요즘에 좀 있거든요. 근데 이걸 증명하기가 사실 어려워요. 왜? 계약금만 받고 베트남 보내요. 그래서 베트남에서 현지 계약을 유도해서 에이전시 통장으로 돈을 받게끔 하면 사실은 별개의 건이 돼버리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걸 수도 있단 말입니다. 사실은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은 국제결혼 업체를 통해서 결혼을 진행을 하실 때 이 소개인의 통장으로 돈을 받는 것인지 정확하게 확인을 하시고 일을 처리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이렇게 오늘 국제결혼 피해 사례를 얘기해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